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로 곁에 있는 사람이, 믿어 의심치 않았던 내 남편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나를 속이고 있다면 여러분은 그걸 눈치챌 수 있을까요? 노년은 서로를 가장 잘 아는 시간이라고들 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노년은 가장 많은 비밀이 쌓이기도 하는 시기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감정 표현은 줄고 관계의 균열은 조용히 깊어집니다. 불륜 역시 그렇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열정과 충동으로 휘몰아치던 일이 노년에는 은밀함과 습관처럼 스며드는 겁니다. 오늘 방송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노년의 불륜, 의심되시나요? 말도 안 되는 얘기라며 고개를 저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내 배우자의 이상한 행동에 뒤늦게 의심을 품고 저를 찾아오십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숨기고 있어도 아무렇지 않은 척 연기해도 절대 감출 수 없는 세 가지 질문. 이 세 가지만 물어보면 배우자가 감추고 있는 외도도 자기도 모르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결혼 사십 년 차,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의 김순자 할머니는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의 전화 사용 패턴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습니다. 예전엔 식탁 위에 대놓고 밥을 먹던 사람이 요즘엔 꼭 휴대폰을 손에 쥐고 화장실로 들어가거나 문을 잠근 방에서 전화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며 단지 나이드니 사생활이 생겼나 보다 하고 넘겼지만 막상 그런 변화가 반복되자 감정이 무뎌지기는커녕 더 깊은 불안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럴 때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작정 왜 그래요? 바람 피우는 거예요? 하고 묻지 마세요. 사람은 다급한 상황에선 오히려 더 교묘하게 거짓말을 합니다. 오히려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무의식에서 튀어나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끝까지 들으시면 그 방법을 분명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의심하고 있는 그 감정, 그 불안함이 근거 없는 것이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남편이 뭐 그렇게까지 나쁜 짓을 하겠어라며 스스로 감정에 브레이크를 겁니다. 그러나 신기하게도 속이고 있는 사람에게는 어느 날 갑자기 달라지는 말투와 행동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신호를 알아차리려면 어떤 질문을 어떤 분위기에서 어떻게 꺼내야 하는지 한 가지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들어주세요. 이 질문은 단순하지만 상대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한 도구입니다.
요즘은 어떤 사람이 가장 편해? 여러분, 이 질문이 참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들리시죠? 하지만 제가 수십 명의 상담을 통해 확인한 결과 이 질문 하나로 상대의 감정의 중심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분명히 드러납니다. 배우자가 만약 아무 일도 없다면 여러분의 이름 혹은 자녀나 가족 중 누군가를 말할 겁니다. 하지만 외도가 진행되고 있는 경우엔 의외의 인물을 언급하거나 질문을 회피하거나 지나치게 진지하게 은글세하며 묘하게 대답을 미룹니다. 어느 육십오 세 여성분의 상담이 기억납니다. 남편이 은퇴 후 갑자기 동네 작은 당구장에 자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친구들과 어울리는 줄 알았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 누구랑 당구 쳐? 라는 질문에 남편은 그냥 몇몇 사람들이라고만 대답하며 계속 구체적인 언급을 피했답니다. 그 후로 이상했습니다. 당구장에서 만난 사람이 편하다는 말을 슬쩍 흘렸고 그날 이후로 그분은 매일 머리를 말끔히 다듬고 향수를 뿌리고 외출을 했습니다. 가장 편한 사람은 누구야? 라는 질문은 사람의 감정을 현재형으로 드러나게 만듭니다. 지금 마음이 향하고 있는 사람, 지금의 친밀함이 어디에 있는지를 가장 잘 드러내주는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은 의심을 품고 쏘아붙이는 방식이 아니라 가볍게 식사 자리나 차 한잔 마시며 자연스럽게 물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방심한 순간 진심은 무심코 흘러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대답을 들을 때는 표정 하나, 말투 하나 놓치지 말고 가슴으로 기억해 두세요. 사람은 감정을 속일 수는 있어도 습관은 숨기지 못합니다. 특히 감정의 이동은 아무리 숨기려 해도 결국 말투에서 드러나고 그 말투는 거짓을 꾸미지 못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중요한 질문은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상대의 행동과 감정 사이의 모순을 짚어내는 아주 효과적인 방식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그 질문이 어떻게 배우자의 감정적 중심을 흔드는지, 또 어떤 상황에서 쓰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더 중요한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이번에는 배우자의 감춰진 외도를 드러내는 두 번째 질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 요즘 어디 가면 제일 즐거워? 여러분, 이 질문은 단순한 대화 같지만 상대의 내면을 깊숙이 들여다보는 열쇠입니다. 외도를 숨기고 있는 사람의 공통점은 즐거움을 외부에서 찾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즉, 가정 밖 어딘가에서 설렘이나 위로, 만족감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질문을 통해 그 감정의 방향을 자연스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육십팔 세 여성의 사례가 있습니다. 이분의 남편은 은퇴 후 혼자 등산을 자주 다녔고 매번 다녀오면 혼자 산에 다니는 게 제일 좋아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건강을 위한 산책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산행이 매주 같은 요일, 같은 시간, 같은 복장으로 고정됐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분이 남편에게 산에 가면 그렇게 좋아? 뭐가 그렇게 즐거워? 라고 물었더니 남편은 공기 좋고 경치 좋고 몸도 가볍고 혼자 다니는 게 최고야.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습니까? 혼자 다니는 사람이 왜 매주 화요일마다 같은 셔츠를 입고 머리까지 빗고 향수를 뿌리고 나갈까요? 결국 그 여성은 남편의 가방 속에서 익숙한 여성의 이름이 적힌 쪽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산에서 만났다고 말하던 친구는 단순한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어디 가면 즐거워? 라는 질문은 상대방의 감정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가를 짚어내는데 효과적입니다. 단순히 어딜 가는지를 묻는 게 아니라 왜 그곳이 즐거운지에 대한 설명을 듣는 과정에서 그 사람의 감정의 흐름이 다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본심을 알아낼 수 있는 기술입니다. 정말 아무 일도 없다면 당신이랑 집에서 조용히 밥 먹는 시간이 제일 좋아. 아이들 얘기 나누는 게 즐겁지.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지만 감정이 바깥으로 옮겨간 사람은 즐거움의 이유를 외부 자극에서 찾습니다. 등산 가면 상쾌해서, 사람들 만나면 분위기 좋아서, 요즘 나한테 웃으며 말 걸어줘서 기분이 좋아져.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타인을 언급하거나 특정 상황에 감정을 담아 말하게 됩니다. 이때 기억하세요. 즐거움을 외부에서 찾는 순간 그 사람의 내면은 이미 가정에서 멀어졌다는 뜻입니다. 즐거움은 감정의 방향이자 애정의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배우자에게 이 질문을 너무 무겁지 않게 식사 자리, 산책 도중 자연스럽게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의 눈빛, 말투, 그리고 그 말 안에 숨어있는 감정을 차분히 들어보는 것만으로도 의심은 점점 확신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가장 명확하게 외도의 유무를 드러내는 질문입니다. 말장난을 할 수 없는 질문, 자기 모순에 빠지게 만드는 질문입니다. 이번에는 그 마지막 질문이 왜 외도 중인 사람에게 가장 치명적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끌어야 진실을 얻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사실 이 질문 하나면 외도 여부를 거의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 요즘 나한테 미안한 건 없어? 이 질문의 힘은 상대를 방어도 못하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미안한 게 없다고 하면 그 사람이 얼마나 무감각한 사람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미안하다고 말하면서 구체적인 이유를 말하지 못하거나 동문서답을 한다면 속이고 있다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육십오 세 여성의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이분은 남편과 삼십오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남편은 늘 무뚝뚝하고 표현이 없던 사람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더욱 조용해졌고 말수가 줄었습니다. 늘 하던 부부 산책도 거절하기 시작했고 퇴근도 늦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지만 어느 날 이 여성은 남편에게 당신, 나한테 요즘 미안한 거 없어? 라고 물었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당황하다가 뭐 그런 게 어디 있어? 내가 왜 미안해야 해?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남편이 갑자기 꽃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혼잣말처럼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무 내 얘기만 하고 산 것 같네. 여러분, 이게 바로 신호입니다. 그가 미안함을 느끼기 시작했다는 것, 그 안에는 죄책감이 있다는 뜻입니다. 외도 중인 사람은 배우자가 자신을 꿰뚫어보는 듯한 말을 할 때 무의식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마음속 불안을 행동으로 드러냅니다. 요즘 나한테 미안한 건 없어? 이 질문은 직접적으로 외도를 묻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들켰나? 혹시 아는 게 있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심리적 압박이 됩니다. 정직한 사람이라면 미안한 게 없는데? 하고 차분히 말합니다. 하지만 감추는 사람이면 당황하거나 화제를 돌리거나 과도하게 방어하려 듭니다. 또 하나, 이 질문은 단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닙니다. 같은 맥락의 질문을 며칠 간격을 두고 조금씩 다르게 반복해서 던져보세요. 예를 들어, 당신, 나한테 서운한 거 있어? 우리 요즘 대화가 좀 줄었지 않아? 당신은 날 여전히 믿어? 이런 말들을 통해 상대의 말과 감정 사이의 틈을 찾아보는 겁니다. 사람은 거짓말을 말로는 숨길 수 있어도 표정과 감정은 감출 수 없습니다. 그 틈새를 잡는 것이 이 질문의 힘입니다. 결국 요즘 나한테 미안한 건 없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진심이라면 그 사람은 이미 마음을 열고 있고, 그렇지 않다면 그 안에 감춰진 감정을 우리는 읽어낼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질문. 첫째, 당신 요즘 왜 이렇게 친절해졌어? 둘째, 어디 가면 제일 즐거워? 셋째, 나한테 미안한 건 없어? 이 세 질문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평생을 함께한 사람을 다시 한번 믿을 수 있을지 혹은 더는 믿지 말아야 할지를 판단하게 하는 작지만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번에는 이 세 가지 질문에 숨겨진 심리학적 원리와 왜 이렇게 효과적인지에 대한 분석을 통해 외도 여부를 명확히 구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말로 다 표현되지 않습니다. 겉으론 아무렇지 않게 행동해도 속마음은 자기도 모르게 드러나기 마련이죠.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질문이 왜 이렇게 효과적인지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당신 요즘 왜 이렇게 친절해졌어? 는 상대의 갑작스러운 태도, 변화를 짚는 말입니다. 심리학적으로 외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죄책감을 감추기 위해 평소보다 더 다정해지거나 선물을 건네기도 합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평소에는 무심하다가 갑자기 꽃을 사온다든지 집안일에 유난히 열심을 내는 모습은 보상 심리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 육십 대 여성이 상담 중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텔레비전 채널을 내가 좋아하는 걸로 바꿔주더라고요. 오래 같이 살았지만 그런 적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때부터 이상했어요. 여러분도 이런 소소한 변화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두 번째 질문. 어디 가면 제일 즐거워? 이건 상대의 감정 중심을 확인하는 말입니다. 이 질문에 당신이랑 있을 때라고 대답하면 좋겠지만 어색하게 웃으며 음, 뭐 그냥 다 똑같지 라고 얼버무린다면 이미 정서적 중심이 다른 곳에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 사례에서도 많은 배우자들이 상대의 외도를 감지한 순간은 바로 이런 무심한 대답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대화가 끊기고 마음이 닫힌 관계에서는 자연스럽게 진심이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질문의 내용보다 그 질문을 받은 사람의 표정, 망설임, 대답의 방향입니다. 세 번째 질문. 나한테 미안한 건 없어? 는 감정의 문을 두드립니다. 외도 중인 사람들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자신의 마음을 들켜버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들으면 어느 정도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심리학자 폴 에크만은 거짓말은 눈보다 손끝에서 먼저 나타난다 고 말했습니다. 긴장을 감추려 손을 비비거나 팔짱을 끼고 시선을 피하는 행동은 마음속에 숨긴 것이 있다는 방증이죠. 육십 대 여성 이정순 씨는 남편에게 이 질문을 던졌을 때 남편이 얼굴을 붉히고 아니, 그걸 왜 묻는데? 라고 되물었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 남편은 스스로 외도를 고백했고 이정순 씨는 이혼 대신 생활비 통장을 전부 넘겨받고 남편과 분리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은 상대의 말을 캐묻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감정과 행동, 반응을 통해 진실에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의심보다는 관찰이고 정면 승부보다는 정서적 대화입니다. 외도를 확신하는 데에는 완벽한 증거가 필요한 게 아니라 작은 일관성 없는 말들, 의미 없는 행동들 속에 숨겨진 진심을 조용히 읽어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함께 살아온 세월, 그것이 바로 가장 강력한 증거이자 도구입니다. 상대의 눈빛 하나, 말투 하나만으로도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여러분이기에 이 세 가지 질문은 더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다음으로 이 질문들을 한 뒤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조심스럽고도 단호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심을 행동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상대의 진심을 끌어내는 방법입니다. 배우자의 외도가 의심되어 이 세 가지 질문을 던졌을 때 상대가 당황하거나 모호하게 대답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말보다 태도가 중요합니다. 첫째, 당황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질문을 던졌을 때 상대가 그게 무슨 말이야? 혹은 갑자기 왜 그래? 라고 되묻는다면 그 말투와 표정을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바라보세요. 거기엔 이미 불안이 묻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흥분하거나 분노로 밀어붙이면 상대는 방어벽을 쌓습니다. 그 순간 이 관계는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고요한 분리입니다. 고요한 분리는 몸은 함께 있지만 감정적 거리두기를 뜻합니다. 예를 들면 상대가 외출할 때 예전처럼 어디가? 라고 묻지 않고 그저 다녀와라고 말하는 겁니다. 식사 준비를 하되 예전처럼 눈을 맞추지 않고 필요한 말만 간단히 건네는 것이죠. 이런 변화는 상대에게 묘한 긴장을 안깁니다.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외도자는 내가 걸린 걸까? 혹은 이제 나에게 흥미를 잃은 걸까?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 순간 상대는 두 가지 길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거짓말을 끝까지 고수하든지 혹은 스스로 무너져 진실을 털어놓든지. 둘째, 주변의 조언을 너무 많이 듣지 마세요. 외도 문제는 각 가정의 역사와 정서가 다르기 때문에 남의 이야기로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당장 나와야지. 왜 그걸 참고 살아? 이런 말들은 여러분의 상황을 모른 채 하는 말일 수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이 이 관계를 어떤 방식으로 정리하길 원하는가입니다. 이혼이 목표일 수도 있고 회복일 수도 있으며 혹은 그냥 경제적 공동체로서의 유지일 수도 있습니다. 셋째, 경제적 자립과 정보의 확보가 필요합니다. 상대의 외도 사실이 어느 정도 명확해진다면 감정적으로 대응하기 전에 정보를 수집하세요. 휴대폰이나 통장 기록을 들추라는 말이 아니라 공동명의 재산 현황, 연금, 보험, 혹시 모를 법적 대응까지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입니다. 육십 대 여성 박정순 씨는 남편이 외도를 했다는 걸 알게 된 뒤 이 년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자료를 정리하고 생활비를 분리하며 재산의 흐름을 파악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는 이제 준비가 다 됐어. 내가 나가도 되고 아니면 그대로 살 수도 있어라고 말했죠. 그 말에 남편은 처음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박정순 씨는 말합니다. 이혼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라는 걸 그때 처음 느꼈어요. 그전엔 늘 남편이 결정하는 줄 알았는데 외도를 확인하고 나서 그에 대한 대응은 꼭 이혼이 정답이 아닙니다. 가장 무서운 복수는 바로 아무 말 없이 스스로 중심을 갖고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 중심이 생기면 상대는 무너지고 여러분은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게 됩니다. 이번에는 외도를 확인한 후 삶을 어떻게 정비하고 나 자신을 다시 중심에 둘 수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삶의 중심을 다시 세운다는 것은 단지 불륜을 이겨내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건 오히려 나라는 사람을 다시 마주하는 일입니다. 남편의 외도라는 사건 앞에서 많은 분들이 내가 뭘 잘못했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스스로를 자책하고 자신감을 잃고 점점 삶의 열정을 놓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외도는 여러분 탓이 아닙니다. 외도는 외도한 사람의 선택이며 그 사람의 책임입니다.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면 그 배신의 아픔에서 진짜 회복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현명한 노후를 위한 세 가지 정비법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관계의 질서를 재정립하는 것입니다. 외도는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한 사람은 숨기고 한 사람은 몰랐고 이제는 그 숨겨진 균형을 다시 나의 쪽으로 가져와야 합니다.
예전엔 말도 못하고 참기만 했던 이야기들. 당신 때문에 나는 늘 혼자였어. 한 번도 고마운 말 들어본 적 없어. 이런 마음들을 문장으로 정리해보세요. 일기를 써도 좋고 편지를 써도 좋습니다. 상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나에게 내 마음을 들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해야 내 안의 억울함과 아픔이 구체적인 언어가 되어 분노가 아닌 이해와 정리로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는 나만의 공동체를 갖는 것입니다. 남편과의 관계가 전부였던 분들, 이제는 나를 중심에 두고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과 작은 공동체를 만드세요. 매주 가는 탁구 모임, 작은 독서 모임, 공방에서 도자기를 배우는 시간, 이런 소소한 만남들이 내 삶을 다시 사람과 연결시켜줍니다. 이런 공동체 안에서 처음엔 불편하고 낯설 수 있지만 언젠가 어떤 분이 나도 예전에 그런 경험 있었어요 하고 조용히 말을 걸어줄 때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진심으로 느끼게 될 겁니다. 세 번째는 감정의 근육을 키우는 것입니다. 몸이 약해지면 걷기도 힘들고 계단 오르기도 버겁습니다. 마찬가지로 감정이 약해지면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무너지고 흔들리게 되죠. 감정의 근육은 나를 알아주는 말, 나를 다독이는 행동, 그리고 내가 나를 지켜주는 습관에서 생깁니다. 매일 아침 거울 보며 잘 견뎠어. 오늘도 멋지게 살아보자. 한마디 하세요. 잠들기 전 오늘 내가 해낸 일 하나라도 떠올리며 스스로를 칭찬해 보세요. 오늘 하루 힘들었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어. 이런 말들이 나도 모르게 마음의 뼈대를 단단히 만들어줍니다. 외도로 인한 상처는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 그 상처를 품고 지혜롭게 살아낼 수 있습니다. 노후는 용서보다 중요한 게 자존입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용기의 씨앗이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함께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이제는 누구의 아내가 아니라 여러분이라는 이름으로 당당하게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지혜롭고 당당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인생의 라디오였습니다.